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, 그 힘의 시작 공군사관학교. 4년 8학기 동안 단 한 번도 우등상을 놓치지 않았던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2024년 3월 1일부로 임관할 예정인 7중대 72기 강전영 생도입니다.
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꿈, 강전영 소위를 직접 만나봤습니다.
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미국 공군사관학교를 방문했었는데 다른 여러 나라 생도들의 문화를 체험하면서 세계로 뻗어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함과 동시에 또 제가 한국 학교에, 한국 공군사관학교에 좀 적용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4학년 때 전대장 생도로서 생도 전대를 지휘할 때 학교에 많은 변화를 이끌었던 적이 있었고, 두 번째 미국을 방문했던 거는 저희 대항공우주공학과에서 만들었던 초소형 위성인 카파셋을 최종적으로 배송하고 점검하기 위해 시애틀에 갔었던 적이 있는데 제 꿈이었던 우주로의 진출을 좀 더 구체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제가 학교에 진학을 희망하게 됐던 게 사실 청운의 꿈을 안고 하늘을 나는 저를 그려보기도 하였지만 제 최종적인 목표는 공군 최초의 우주비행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. 또 사실 대통령상을 타겠다는 목표를 제가 학교에 들어오기 전부터 세웠어가지고 그 두 가지 제 목표가 서로 이렇게 도와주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준 것 같습니다. 제가 전대장 생도로 근무할 때 불광불급이라는 사자성어인데, 사실 이 생도 생활이 참 힘들어서 4년 동안 의지를 잃어버리기 쉬운데, 그러한 생도 생활 중에 저는 이 사자성어를 항상 가슴에 새기면서 무언가에 미쳐 살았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미쳤던 게 제가 갓 입학해서 졸업식 훈련을 하면서 봤던 68기 대통령상을 수상하던 선배였는데, 그 선배가 수석으로 졸업함과 동시에 이 8개 학기 동안 연속으로 우등상을 달성했다는 그 사실에 제가 미쳐서 생도 생활 중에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공부하고 생활했었습니다. 코로나로 시작해서 사실 4년 동안 정말 힘든 시간을 가족보다도 오래 지낸 우리 동기들아, 벌써 헤어진다고 생각하니 참 아쉽다. 서로 각자 임지에 흩어져서 다시는 이렇게 함께 볼 기회가 많이 없겠지만 너희가 어디에 있든 항상 응원해. 4년 동안 너무 고마웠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. 72기 사랑한다. 사실 가족들한테 좀 무뚝뚝하고 정 없는 아들이었을 수도 있는데 항상 이렇게 뒤에서 뒷받침해주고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을 말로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낯부끄럽지만 이런 졸업식에 이런 좋은 기회를 빌려서 가족들에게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지내자고 꼭 말하고 싶습니다.
드디어 졸업이다라는 설렘 반, 하지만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라는 두려움 반이 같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어엿한 우리 공군의 일원으로서 국가와 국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저에게 주어진 임무를 가장 완벽하게 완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제가 입학할 때 열심히 외쳤던 사관생도 신조 그리고 공사 10분을 항상 마음에 새기며 든든한 공군 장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